2월 11일 오전 11시 본교 중강당에서 대구가톨릭대학교 제6대 총장 소병욱 프란치스코 신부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천주교 대구대교구 조환길 주교를 비롯한 지역교육 관계자 및 교직원, 학생 등 총 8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총장 취임 선서, 이사장 식사, 내빈 축사, 총장 취임사 등의 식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1985년부터 본교 신학과 교수로 재직하면서 교목실장 등 대학 내 주요 보직을 맡아온 소병욱 총장은 취임사를 통해 개교 100주년이 되는 2014년을 제2창학의 원년으로 삼고 대학인들의 조화와 일치를 통해 변화와 상승을 추구하자고 당부하였습니다. 이번 임기는 2009년 1월 6일부터 4년간입니다. 2008학년도 전기 학위 수여식이 2월 20일 금요일 오전 11시 본교 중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학위 수여식은 많은 축하객들이 참석한 가운데 축복의 기도, 총장 회고사, 학위 수여 및 상장 수여로 이어졌습니다. 소병욱 총장으로부터 학사 2,421명, 석사 454명, 박사 22명의 학생들이 학위를 수여받았으며 추천을 받은 9명의 모범 학생들이 대구 경북 각 단체장으로부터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대학교의 멋진 미래를 우리 모두 만들어 나가기로 합시다.
사랑과 봉사를 실천하고 전문 소양을 갖춘 직업인으로서 사회에 적응하길 바란다고 소병욱 총장은 당부하였습니다. 교가를 끝으로 이번 학위 수여식은 마무리되었으며 식이 끝나고 학생들은 서로의 졸업을 축하하며 기념 촬영을 하는 등 졸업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지난 9일부터 13일까지 총동아리 연합회 주최로 구학생회관 앞 민주광장에서 동아리 가두 모집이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신입생 모집과 더불어 각 동아리의 활동을 홍보하는 자리로서 소속 동아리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열렸습니다.
이렇게 가두 모집은 원래 1년에 한 번 정도밖에 없는데 이번 총동에서는 1학기 때 한 번, 2학기 때 한 번 같은 행사를 두 번 진행할 계획이고요. 다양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동아리를 더욱더 활성시키고 이제 동아리인들을 더욱더 많이 모으고 네, 이제 갓 대학을 들어오신 신입생 여러분들, 굳이 학업뿐만이 아니고 기타 취미생활, 여가생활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는 곳에 동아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아리에 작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그 작은 관심들이 모여서 큰 대학 문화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총동아리 연합회는 8개 분과로 나뉘어져 있으며 총 56개의 동아리가 소속되어 있습니다. 각 동아리는 개성 있는 홍보물 진열과 동아리 활동에 대한 설명, 축하 공연 등 신입생 유치를 위한 다양한 홍보전을 펼쳤습니다.
지난 18일 수요일 2009학년도 단과대학 학생회장 보궐선거가 약학대, 예술대, 사회과학대 3개의 단대에서 실시되었습니다. 11일부터 17일까지 각 단대에서는 선거 벽보와 유세를 통하여 학우들에게 선거운동을 펼쳤으며 18일 오전 8시 50분부터 저녁 8시까지 이루어진 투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무실에서 참관인이 함께한 가운데 개표가 시작되었습니다. 개표 결과 약학대는 찬성 124표, 반대 6표, 무효 1표, 득표율 94.66%로 오지훈 후보가, 예술대는 찬성 621표, 반대 47표, 무효 5표, 득표율 92.27%로 이수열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 사회과학대는 찬성 630표, 반대 55표, 무효 5표로 91.3%의 득표율을 얻었으나 투표율 40% 미만으로 낙선되었습니다.